하이염! 여러분, 제가 그라인더를 사야 된다 사야 된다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쓰고 있는 그라인더는 요 바라짜의 버추소라는 모델이었어요. 요거를 구매한 지는 5년이 넘었을 거고요. 가정에서 쓰기에는 굉장히 좋은 제품이고, 제가 댓글에서 봤는데 저 버추소를 할리스 커피에서 쓴다고도 하시더라고요. 그 알바를 하시는 분이 이렇게 댓글로 달아주셨는데 그만큼 굉장히 좋은 그라인더예요. 근데 또 제가 커피도 너무 좋아하고 장비들도 너무 좋아하는 그런 기계 덕후이다 보니 그라인더를 갈아줄 때가 됐는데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볼까 하면서 검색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좀 줄여서 말씀을 드리면 초고가 장비와 완전 보급형 제품들은 후기도 굉장히 많고 장비 정보들도 많고 판매처도 많았어요. 근데 제가 사려고 하는 가정용에서는 조금 오버고 상업용에서는 가성비가 좋은 라인이어서 많이들 사용을 하는 그런 라인에, 한마디로 100만원에서 200만원 정도 사이의 금액대의 제품들은 후기가 아주 많진 않더라고요. 있다고 하더라도 제가 산 브랜드의 후기는 정말 거의 없었어요. 제가 안핌이라는 이 그라인더를 구매를 하게 됐는데 보여드릴게요. 이 통이 일단 굉장히 커요. 저희 집에 정수기도 되게 큰 편인데 그라인더가 들어갈 자리에 택도 없어가지고 여기에 한 자리를 그냥 이렇게 차지를 해버렸습니다. 이 그라인더는 에스프레소용으로 내리는 그라인더가 따로 있고, 저처럼 핸드드립으로 내려먹는 사람들이 써야 하는 핸드드립용 그라인더가 따로 있다고 해요. 왜 그러냐면 요게 갈리는 게 에스프레소는 더 곱게 갈려야 되는데 얘도 에스프레소용이 되기는 되지만 훨씬 더 핸드드립에 적합하게 만들어진 거고, 요 토출구도 어떤 것들은 이렇게 왜 카페에서 티카티카티카 하잖아요. 그 티카티카 하는 거를 떼서도 이렇게 쓸 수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일단은 요 원두 굵기에 따라서 에스프레소용과 핸드드립용으로 나뉘는 것 같아요. 일단은요, 기분이 너무 째지게 좋고요. 새 장비가 오면은 원두를 버릴 거라고 생각하고 한번 확 갈아주셔야 돼요. 그래야 칼날에 있는 뭐 이런 것들이 커피에 같이 쓸려 나오면서 깨끗하게 다음 것부터 갈아서 먹을 수가 있거든요. 아까 좀 오래된 원두를 이미 다 갈았기 때문에 이제 제가 먹을 원두를 한번 갈아볼게요. 보통 한 잔에 15g이라고 하는데 저는 이렇게 하면 너무 옅어서 한 잔 내릴 때도 30g을 써요. 자, 15g 열고 괜찮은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다 갈아서. 뭔가 되게 균일한 것 같아. 설명서. 필터에 물을 한번 적셔주고 호로록. 어디 한번 30초 뜸을 들여야 돼요. 너무 곱게 갈아서 <laughs> 추출이 안 돼.
왜? 두두두. 불 끄고 시벌라일라이.
라이라이라이라이.
아우 진해.
아니 저 사이에 꼈다. 손가락.
아, 그러면 되는구나.
어.
천재. 나와 굵기?
응, 좋다.
먹어보면 알지요. 6번보다 더 넣어도 되겠어요.
어?
향이 쭉 올라오지?
다르다.
실버라인 커피 한 잔 더 먹을래? 여러분, 제가 그라인더 한 번 더 쓰려고 커피 갈고 그런 거 아니에요. 요거 그냥 털어야겠어요. 굵기가 이제야 정확하게 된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여러분 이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에서 조금 더 굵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또 너무 끝까지 내리면은 안 된대요. 먹다 혀 사라지는 거 아니야? 진짜 진하다. 얼음을 한번 담아볼까요? 커피가 천천히 떨어지는 앵글을 담기 위해 물을 좀 담고 댓글에서 알려주셨어. 이게 바로 커피 비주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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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미쳤어 진짜. 어쩔 거야. 이 비주얼. 역시 아아. 여러분, 지금 저희가 분쇄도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이게 저희가 딱 좋았던 예전에 버추소 그라인더 굵기, 요게 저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새로 산 그라인더에서 가장 굵게 갈 수 있는 굵기, 그리고 요게 새로 산 그라인더를 약간 만져가지고 조금 더 두껍게 간 건데 요게 나오려면 지금 막 여기 고정돼 있던 거 풀어가지고 막 이 옮겨줘야 되고 막 그런데 이게 안 풀렸는데 어떻게 됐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이쯤에 박아야지.
아, 무서워. 나사 망가지면 어떡해?
이쯤.
된다! 된다! 오! 진짜 커피를 향한 열정이다, 다들.
이렇게 하면 돼. 그러면은
오케이. 자, 그러면? 근데 원래 굵은 속은 굵게 해야 되거든? 끝!
끝!
여러분, 요게 일단 최종적으로 요 굵기로 내일 한번 먹어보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쓴맛이 너무 강하게 비춰지는 것 같아가지고 굵기를 조금 더 굵게 하는 거거든요. 더 고우면 고울수록 쓴맛이 더 강해지거든요. 자, 여러분, 커피를 다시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오늘은 예가체프 50g? 50g 갈아서 내려오면 50g이 나와요. 똑같이 필터를 적시고 오늘의 굵기는 이 정도. 30초 뜸. 한 이 정도 내리고.
Thank you. 굵기 다르게 했어?
아, 먹어봐.
전보단 난 것 같은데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쓴맛도 좀 없어지고.
응, 난 좋은데. 이제 좀 설정값을 찾은 것 같아. 오늘 한 번만 다른 원두 테스트하면 세팅값 이걸로 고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브라질 산토스. 굵기는 여전히 비슷. 시음. 좋은데요? 앞으로 이렇게 계속 먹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먹어봐줘.
와.
이제 괜찮아?
응.
오빠가 브라질을 좋아하네. 브라질이야.
와,
괜찮지? 부드럽고.
좋네. 잘 샀네.
저 안핌 드로게리아 너무 만족해.
좋네.
너무 좋아. 저급에서는 더 가성비 좋은 것도 있고, 여러분들은 니체 제로를 구매하세요. 집에서 쓰실 거면 그거는 80만원, 90만원대에도 그 잔량이 남지 않게 소리도 굉장히 작고 디자인도 예쁘고 사이즈도 컴팩트해서 가정용으로는 진짜 킹왕짱인, 지금 공식 판매하지도 않고 공구로만 구매할 수 있는데도 이미 뭐 30분 만에 거의 매진되는 막 그런 제품이 있는데 그 그라인더 구매하시면 됩니다. 안핌 드로게리아는 제가 구매한 걸로 <laughs> 끝을 내는 거. 아니 이렇게 또 아무도 안 사는 거를 좀 이런 또라이가 또 구매를 해가지고, 아 근데 혹시 몰라 또 누군가 사서 잘 쓰고 있을 수도 있는데 저도 잘 모르니까. 근데 그런 걸 또 내가 구매를 해서 리뷰를 해서 그런 많은 사람들의 그런 합리적인 소비에 내가 도움을 주는 것도 유튜버로서의 어떤 사명, 사명.
사명이지. 그렇죠.
그 길을 나도 가오
판소리로 부를 수 있겠는데?
가오. 이 포인트.